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52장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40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예레미야 52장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를 사로잡아갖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12 놋소 곧 이 모든 기구의 놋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둘레는 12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놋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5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는 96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석류는 도합이 100개이었더라.
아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다시 심기 위한 뽑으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다뤘지만 예레미야서의 마지막 장인 52장은 부록과도 같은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이 다 끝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남유다의 역사 가운데서 구체적으로 성취되었는가 하는 것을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 본문은 유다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와 그의 자녀들이 맞이한 비극적인 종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무너지는 사건으로도 오늘 말씀에서 이어집니다.
멸망에서 괴로운 것은 사람의 죽음과 포로됨만이 아니라 정성 들여서 짓고 자랑했던 건축물들이 파괴당하는 것을 보는 괴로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패망과 파괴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가 있었어요. 무엇일까요? 먼저 멸망도 하나님 말씀과 약속의 성취 과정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함께 오늘 본문 12절에서 16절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갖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아멘. 어제 본문은 시드기야의 최후를 남유다 왕인 시드기야의 연대기를 기준으로 해서 다뤘지만 오늘 말씀은 그 기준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기준으로 삼고 있음을 봅니다. 시드기야의 눈이 뽑혀 포로가 된 이후에 힘과 권력이 바벨론으로 다 넘어갔다 하는 것을 말씀이 우리에게 시그널로 보여주는 것이죠. 바벨론에게 복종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기 위해서 시드기야는 자신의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를 꺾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신앙을 대표하는 성전도, 정치를 대표하는 왕궁도, 또 생활을 대표하는 집들도 다 불에 타서 무너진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들과 함께 성전 불패의 신학도, 군사력과 정치로 자신들을 지켜주리라 기대했던 왕도, 개인의 행복을 꿈꾸던 가족 신화도 다 함께 무너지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방어벽인 성벽마저 무너진 유다는 스스로 안전하다 여길 수 있는 요소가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이게 나를 지켜주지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된 것이죠. 털끝만큼도 의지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철저한 패망을 겪는 모습을 보면 과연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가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잔혹하고 처절한 유린을 방관하시고 내버려 두실 수가 있는가 질문이 생기죠. 그러나 이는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경고하시면서 약속하신 내용이기도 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보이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었습니까? 예레미야 12장 7절과 17절에 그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그것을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내 집이 무너지는 것도 너희 성이 무너지는 것도 내버려 두고 그냥 두고 볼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보면 무너진 예루살렘과 성전, 집들과 성벽은 철저하게 자기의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건이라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자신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뜻을 바꾸시거나 거짓이 없으시기에 뽑히고 파괴되는 그 백성이 다시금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건설되고 심기게 되겠구나 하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뽑으신 하나님이 약속대로 그 백성을 돌아오게 하시고 세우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맺으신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심판은 또한 신실하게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과 회복도 믿도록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초대, 부르심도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 성전이 파괴되는 것과 이를 허용하시는 것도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보면 17절에서 19절은 바벨론의 군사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전을 회파하며 가져간 탈취물들의 목록들이 쭉 등장합니다. 그리고 20절에서 23절은 그 가져간 물건의 양이 얼마나 많은지도 설명해 주고 있어요. 바벨론 군이 예루살렘에 들이닥쳐 약탈하고 파괴한 것은 왕궁과 고관들의 집, 성벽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엇도 있습니까? 성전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전이 어떤 곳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예배를 받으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이스라엘의 삶과 미래를 돌보시는 은혜의 자리가 성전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들 수 있는 최선의 것들, 가장 값비싼 것들, 최고의 것들을 하나님의 성전에 기물로 드렸습니다. 그것들로 성전을 채웠어요. 그런데 그 성전이 오늘 말씀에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 군사에게, 이방인들에게 약탈을 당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도 한 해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던 지성소, 각종 성물들, 성전의 기구들과 구조물들이 이방인들에 의해 침범당하고 깨어지고 벗겨지고 허물어지고 불에 타 전리품이 되었어요. 이렇게 바벨론 군사들이 성전을 유리하고 허무는 것은 당시 전쟁이 정치적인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학적인 의미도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벨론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 하나님보다 강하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성전을 그토록 처참하게 유린하고 파괴하고 훼손한 것이에요. 제사장이 자칫 실수만 해도 죽음을 당했던 하나님의 이 성전이 이방인들의 약탈에 무방비로 노출이 됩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의 심경이 어땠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저렇게 무너지고 회파될 수가 있는가?
어떻게 사람들에 의해서 저렇게 무기력하게 무너질 수 있는가? 의문을 품으며 수치심과 상실감, 두려움과 혼란에 떨며 울었을 것입니다. 성경학자 월터 브루그만은 이 부분을 해설하면서 그날은 정말로 성전의 성금요일이었다라고 해설을 하기도 해요. 마치 십자가에서 온갖 수치와 조롱을 당하신 예수님처럼 정말 바벨론의 군사의 약탈로 성전도 벗겨지고 찢어지고 깨지고 불에 타는 유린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런 모욕을 허용하셨을까요? 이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벌거벗음과 매맞음, 못 박힘과 조롱의 모든 수모를 받으셨던 이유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조롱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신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향한 구원의 사랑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시고 그 수치와 조롱을 다 받아내신 거예요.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 예루살렘을 치시고 무너뜨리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못된 신앙에서 돌이켜 구원하시기 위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헛되이 믿지 말라는 것이에요. 성전을 지어놓고 거기에만 계시는 하나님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성전이 무너지고 회파되고 조롱과 모욕을 이방 군사들에게 당하며 유린을 당하더라도 자기 백성을 일깨우고 살리시려는 사랑으로 이를 묵묵히 바라보신 거예요. 지난주 본문에서 살폈던 하나님은 이 일을 행한 바벨론도 심판하겠다라고 계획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 때문에 성전이 무너지고 약탈당하는 것을 묵묵하게 받아내고 계십니다. 이는 또한 예레미야 27장에서 하나님이 경고하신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27장 21절에서 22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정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아멘. 하나님이 미리 예고하셨어요. 다 깨지고 나서 다시 돌아오게 될 회복의 날이 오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 언약의 성취를 통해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들이 주장하는 성전 신학, 즉 기복주의 신앙을 심판하셨습니다. 성전만 있으면 우리는 문제없어, 착각하지 말라는 것이요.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 바벨론에 복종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던 시드기야에게 하나님은 성전 파괴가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인 것을 보게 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기 위한 양육의 과정이었음을 보게 돼요. 성전이 파괴되는 비극적인 수치와 상실을 감수하셔서라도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실 통로를 하나님께서 열어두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거하고 계셨던 그 성전이 무너지고 십자가에서 몸이 찢기는 수치와 모욕을 감당해서라도 그 자녀를 온전히 세우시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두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이 비극 속에서도 변함없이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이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사랑을 예표하는 표적이 되기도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보게 돼요. 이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이 나음과 회복을 얻고 영원한 하나님의 주시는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을 믿고 나도 누리고 나누는 하나님의 자녀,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하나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